룰루랄라 룰루랄라. 우와, 빼빼로잖아. 어, 엄청 크고 예쁘다. 깨라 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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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앤 송 룰룰룰루 쭉. 어? 어? 이게 뭐야? 빼빼로구나. 누가 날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준 거야? 어, 우와, 내 키보다 훨씬 더 커. 맛있겠다. 상상하는 모든 게 현실이 되지. 오, 오, 어? 너희 둘 다 빼빼로 받았네. 그럼 나한테도 있겠지. 어? 나는 왜 빼빼로 없어? 엘사야, 엘사야, 우리 빼빼로는 조금 이따 가지고 가고 지금은 놀러 가자. 좋은 생각이야. 너? 어? 둘 다 놀러 갔네. 그럼 <laughs> 랍, 랍! 룰루랄랄라. <laughs> 나는 빼빼로 부자다. <laughs> 빼빼로 먹어야지. 음. 응? 우와, 이 빼빼로는 엄청 예쁘게 생겼다. 이 빼빼로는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응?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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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작아졌잖아! 우와, 내가 작아지니까 빼빼로들이 엄청 다 커졌네. 그럼 빼빼로들을 많이 먹을 수 있잖아. 신난다. 어, 뭐부터 먹어보지? 으아, 이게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오, 우와, 엄청 크다. 암냠냠냠냠, 암냠냠냠냠, 암냠냠냠냠. 오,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 이제 이거 말고. 네! 우와, 엄청 길다. 자, 이것도 이것도. 암냠냠냠냠, 암냠냠냠냠, 암, 암, 맛있다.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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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빼빼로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부르다. 배부르니까 또 졸리네. 어, 졸리면 뭐 자야지. 이야. 음.
룰루랄라. <laughs> 노는 건 정말 재밌어. 어? 어? 이거 내 빼빼로잖아. 어? 왜 내 사물함에 있던 빼빼로가 여기 있는 거야? 아! 꼬마 캐리! 잠깐만! 꼬마 캐리! 뭐야? 텅텅 비었잖아. 아, 어지러워! 꼬마 캐리! 아! 어, 내 빼빼로 어디 갔지? 어, 아, 나 꼬마 캐리한테 걸리면 안 되는데. 어, 빼빼로가 하나도 안 남았잖아. 꼬마 캐리, 나 여기 있어! 아, 아, 꼬마 캐리, 잠깐만! 아, 나 여기 있어! 아, 나 먹는 거 아니야! 나 빼빼로 아니라고! 채채채! 으아! 아! 아, 아, 차가, 차가. 아, 아, 아유, 다행이다. 살았다. 어? 엘리, 너가 왜 거기 있어? 나는 그냥 빼빼로 먹고 있었는데. 나 빼빼로 하나도 못 받았단 말이야. 뭐야, 너가 내 빼빼로 다 먹은 거였어? 흠, 엘리 널 혼내줄 테다. 꼬마 캐리, 미안해. 흠, 엘리, 상자 안으로 들어가라. 얍, 얍. 어, 아니야, 닫으면 안 돼. 닫지 마, 닫지 마. 닫지 마, 닫지 마, 닫지 마. 아, 내가 잘못했어. 어, 어, 와, 다행이다. 꿈이었구나. 어, 생각도 하기 싫어. 너무 무서웠어. <laughs> 꿈이었다.